내 두피가 물렁물렁 독소 신호. 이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럼 오늘의 주제 바로 시작합니다. 혹시 머리를 만질 때 두피가 물컹하거나 푹신하다고 느껴본 적 있으세요? 마치 스펀지처럼요. 이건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바로 극심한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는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두피로 가는 영양 공급을 막아버려요. 결국 두피 조직이 붓고 탄력을 잃게 되는 거죠. 몸속에 쌓인 독소나 노폐물, 즉 약독도 주범입니다. 이 약독이 혈액을 타고 돌다가 두피에 정체되면 염증을 일으키고 조직을 물렁하게 만들어요. 마치 맑은 개울이 흙탕물로 변하는 것과 같아요. 물렁한 두피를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모근이 약해져 머리카락이 힘없이 빠지고 심하면 심각한 탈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건강한 모발은 건강한 두피에서만 자랄 수 있어요. 해결책은 의외로 간단해요. 먼저 손가락 끝 지문 부분으로 두피 전체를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뭉친 부분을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몸속 독소를 빼내는 디톡스가 필수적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고 가벼운 운동과 건강한 식단으로 몸을 정화해주세요. 오늘 저녁 꼭 여러분의 두피 상태를 확인